안녕하세요. 오늘부터 eggfasting 할 건데요. 지금 방탄커피 요거 마이노멀, 마이노멀 제품으로 먹었고, 커피를 좋아해서 네스프레소 한 잔 더 샷 추가했어요. 그래서 이거 쉐이커로 잘 섞어주고 난 다음에 계란 한 개, 버터 십 그램. 내일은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를 먼저. 이즈니 가염 버터를 샀는데 그냥 먹을만 해요. 와, 맛있지 않네. 음! 계란이랑 방탄커피랑 완전 맛있네. 방탄커피 계란 추천. 끝.
전방에 사고 다발구간입니다.
영광을 받아야 되거든요. 정명석이 들어오면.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걀 다이어트 이틀차 됐습니다. 어, 어젯밤에 다행히 배가 고프지는 않았고요. 아침에 체중을 재어보니까 구백 그램 빠졌더라고요. 아마 팔백에서 구백 언저리인 것 같아요. 자꾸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이틀째 아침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 음, 역시 맛있군. 안녕하세요. 세 번째 아침입니다. 이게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요. 방탄커피 드실 때는 혹시나 이거 잘 섞어주는 게 포인트라는 점 알려드리고 아침 잘 먹어보겠습니다.
이틀 동안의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식사가 너무 간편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여타 것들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었고, 어, 지방식을 하니까 그, 어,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보다는 조금 에너지가 잔잔하고 길게 가는 경향이 집중력에 좋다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학생들이 아침에 이렇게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계속 똑같은 탄단지, 그러니까 닭고야를 먹어서 살을 빼는 것보다는 한 번씩 이렇게 식단을 바꿔서 변화를 줘서 몸무게에 급작스러운 감량하는 것도 다이어트에 재미를 더해주는 것 같아서 좋은 면인 것 같은데, 나쁜 점은 어, 삼 일에서 오 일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단백질 함량이 너무 없어서 사실 근육이 떨어질까 <laughs> 소심한 마음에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또 다른 단점은 파워 운동할 때 음, 퍼포먼스라 그러죠. 안 나와요. 못하겠어요. <laughs> 힘이 안 나서 근력 운동할 때는 이 식단과는 전혀 맞지 않는 것 같고, 근력 운동은 아마 삼 일 중에 일 일차에서 마무리 시키고 나머지 이 일, 삼 일은 음, 유산소 운동이나 그냥 가벼운 근력 운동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기적으로 봤을 때, 음, 식욕이 조금 떨어져 있는 생리 끝나고 직후에 하면 조금 덜 괴롭게, 덜 고통스럽게 배고픔이 없잖아요. 그때 하면 좋을 것 같고, 일 일차는 견딜만 해요. 그리고 이 일차는 바쁜 날을 넣어서, 예, 그 먹는 거에 대한 어느 정도 통제가 있는 스케줄에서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거 하면서 맛있게 먹었던 거는 오늘 아침에 먹었던 방탄커피의 계란의 조합이 좋았었고, 그리고 토마토에 계란, 버터 넣어가지고 소금간 해서 스크램블 먹는 것도 저는 맛있었어요. 그리고 어제 에그 마요 만들어 먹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도시락을 싸가, 싸갔더니 그 버터의 느끼함이 느껴지는 맛? 그래서 어제 소금 후추를 좀 많이 뿌려 갔던 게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그거는 맛있지는 않았는데 조금 색다르게 먹고 싶을 때는 좋을 것 같아요. 네, 나머지 하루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차까지 지나가면 어쩌면 사십구 킬로그램에 진입할 수도 있고 이십이 킬로그램를 지금 삼 일 동안 감량하는 건데, 이렇게 되면 거의 이십 년 전의 몸무게를 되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날이 내일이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아, 또 다르게 맛있게 먹었던 거는 배가 고플 때 아몬드 우유에 커피를 넣어서 라떼로 먹었을 때 조금 기분이 업되고 에너지가 생기는 듯 했고, 그리고 또 배고프면 저는 딸기를 먹었어요. 아, 뭐 딸기, 토마토, 라떼까지 빼가면서 이거를 먹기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버터도 십 그램만 먹었고 계란도 여섯 개만 먹는 상황이라서 더 많은 지방을 먹어보려니 그것도 마음이 소심해서 행해보지 못했는데, 혹시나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을 더 하려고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아몬드 우유랑 같이 먹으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칼로리 사십오 칼로리에 당은 이 그램. 괜찮죠? 추천드려요. 이거 먹으니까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한번 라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두유를 저는 진한 커피를 좋아해서 좀 덜 붓는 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좀 밑에 침전물처럼 남아있어서 흔들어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지금 다 되었고 이렇게. 음, 고소해. 완전 맛있어요. 추천드립니다. 아몬드 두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셋째 날은 기력이 정말 좀 딸리는 것 같아요. 점심 식사할 건데 아까 먹었던 달걀찜이 맛있어서 한 번 더 만들었고 국물이 음, 좋은 것 같아요. 참치 액젓 넣었고 버터에 가미된 소금기가 음, 짭조름, 얼큰 시원, 약간 겨울철에 따뜻한 스프 먹는 느낌이에요. 음, 나 스리라차 소스 뿌려서 먹어볼까?
더 맛있으라고 후추랑 소금이랑 뿌렸어요.